저는 삼척 하늘공원에 왔습니다. 40대 약회사 연구원이었지만 암과의 투병생활 속에서 이 세상을 이별했습니다. 납골당에 와서 저 뒤에 묘지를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육신을 흙으로 만들었기에 흙 속에 들어가야 되고 영혼은 하나님이 주셨기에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밖에 없구나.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을 알지 못해서 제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권세 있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야지 영원한 지옥에 절대로 가면 안 된다는 걸 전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우리의 사명이 끝나면 저곳으로 땅속으로 갑니다. 흙으로 돌아갑니다. 흙으로 돌아가기 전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믿음으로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